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어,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분이 한 분 계세요.
네. 네.
노래를 정말 잘하시고, 뭐 잘하신 정도가 아니죠.
음, 음. 그렇죠.
그래서 이분을 좀 사주에 대한 얘기 좀 들어보고 싶은데, 좀 많이 안 좋으시더라고요, 최근에.
음, 음. 이게 저는 지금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 가수 인순이신데, 인순이 참 제가 좋아하는 분이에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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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저도 정말 좋아합니다.
성격도 좋고, 배려심도 많고.
네.
근데 참 정말 또 제가 또 놀란 게 이분이 돈을 꽤나 많이 벌어놓은 걸로 아는데, 이게 운명이라는 거 사주팔자는 정말 잘 맞아요.
엄청 보셨겠죠? 어,
왜냐면 이 사람이, 이 인순이 씨가 그냥 말년의 운이 너무너무 지금 상태가 안 좋지만은 지금 너무 안 좋으니까 이 사단이 나는데, 이분이 그냥 자기가 하던 음악계통, 그리고 뭐 제작사를 차린다거나 뭐 제자를 양성을 한다거나 이랬으면 이 난리가 안 나요.
네, 네, 네. 아, 그래도 잘 됐을 텐데.
예, 예, 예. 막 운이 안 좋아도.
네,
근데 이제 이분은 내가 보니까 사주가 너무 약한 사주고, 무슨 어떤 업이든 교육업이든 뭐가 됐든 사업체를 크게 벌렸다가는 사단이 나는 사주야.
네. 아, 사업을 하면 안 되는 사주.
이 사주에는 이게 강한 사주가 있고 약한 사주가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럼 인순이 사주는 약한 사주라 뿌리가 굉장히 약한 사람인데, 올해 완전 서리를 맞는, 이거 뭐 관재 구설에다 명예 실추에다가 있는 게 다 날아가는, 응? 큰 재물이 깨지는 이런 운인데, 신나게 지금 돈 깨주는 운으로 왔거든요.
뭐 있는 것까지 다 판다고 하시던데.
지금 다 팔아야 돼요 지금. 왜냐면은 지금 나이가 뛰는 정유생 닭띠에다가 나이는 현재 65세인데 올해 운세는 날카로운 칼이 들어와서 나무를 잘라버리는데, 자기 그 재물을 자르는데 다 이걸 파버린다고. 그러니까 큰 돈이 뿌리채로 이게 뽑히는 운인데, 이게 의식주가 막 흔들리는 형국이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응? 작은 돈도 아니에요. 막 거의 다 판다 소리가 맞다고 봐야 되고, 또 이 양반이 굉장히 배려심도 강하고 상냥하고 이렇지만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 이렇게 뭐라 할까, 비굴하게 저기를 안 해.
네, 네.
자기 거를 다 날려서라도 정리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야.
그러면은 지금 하려는 일을 다 그만두고 다시 음악에 또 양성을 하고 음악에 대해 또 일적으로 그때 좀 몰두한다면은 다시 괜찮아질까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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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게 아니에요. 왜냐? 일을 저지르기 전에 그냥 음악에 했으면 이렇게 망하지는 않는데, 대운 자체가 지금 재물을 다 날리는 운에 왔기 때문에 음악에 다시 종사를 해도 일거리도 안 들어오고, 뭐 이게 가수도 자꾸 섭외가 들어와야 되잖아.
네, 네, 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게 안 돼. 안 돼서 저는 엄청 이게 참 안타깝다고 봐요. 이게 절대적으로 다른 업에 이 손을 대서 성공을 하는 사주가 아닌데,
네, 방도가 없을까요? 인순이 가수님에 대한.
저는 방도는 힘들다고 봐.
아, 진짜요.
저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이 사람도 살아야 되잖아.
이거 시기를 잘 버틸 수밖에 없겠네요. 네,
물론 빚도 갚아야겠지만 이 성격상 뭐 남겨놓지 못한다고 아까 그랬잖아.
네, 네.
자기 살기 위해서 조금 남겨놔야 돼.
그 방법밖에 없는 거네요.
그 방법밖에는 저는 없다고 봐요.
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이어질까요, 선생님?
응? 지금 65세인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이게 뭐,
막막한 거네요.
아니, 예, 오래 걸려요. 뭐 확 달라지진 않아. 나는 또 문제 걱정스러운 게,
네.
이분이 약간 혼혈하잖아, 그죠?
네.
그래서 지금은 막 외국인들 뭐 이런 게 다 평등화가 많이 됐지만 이 양반 고생할 때는 그런 거로 인해 상처가 엄청 많았잖아.
네. 예전에는 혼혈이라고 하면은 많이 놀리고 그런 상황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
응, 응. 근데 이제 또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데 이 인순이 같은 성격은 이 지저분하고 더티한 것도 싫어하고 자기 먹을 게 없어도 다 정리를 하려고 할 거란 말이야.
네.
근데 일은 제대로 안 되고 우울증이 심해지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
제발 극단적인 선택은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
응? 예, 예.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조금 자기도 살아야 되니까 좀 남겨놨으면 좋겠어요.
네. 알겠습니다.
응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응.
이 영상을 좀 크리스찬이셔도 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.
그렇게 봤으면 좋겠는데, 근데 보겠어요. <laughs> 조금 이런 쪽에서 상담을 받았다면 그렇게 과하게 투자를 못하게 하지, 절대적으로.
그래도 자신의 이름 한번 검색해보지 않을까요, 선생님?
네?
봤으면 좋겠네요.
네, 그러니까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네.